도전 골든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제25장 그리스도의 재림. 1번 예수님의 재림의 성격으로 잘못된 것은 실제적 재림, 직접적 재림, 가식적 재림. 4번 국지적 재림은 틀렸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볼 수 있게 오십니다. 2번 디도서 2장 13절에서 묘사하는 바로 재림은 그리스도인에게 어떤 의미인가? 1번 복스러운 소망. 3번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을 약속하신 성경절은 재림의 약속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말씀이죠. 4번 다음 중 그리스도의 재림을 확언하지 않은 사람은 2번 발람입니다. 에녹, 그리스도, 바울은 재림에 대하여 언급하셨죠. 5번 그리스도의 초림의 확실성으로 재림을 증거하는 성경절은 히브리서 9장 28절 2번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에서 경고하는 재림전 모습은 1번 거짓 그리스도의 미혹. 7번 그리스도의 재림의 광경과 성경절을 잘못 연결한 것은 가천적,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영광스러움, 마태복음 13장 27절 갑작스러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 격변적인 것은 다니엘서 2장 37절 44절 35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재림이 신상을 쳐서 깨트리는 돌로 묘사되어 나옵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그리스도의 갑작스러운 재림과 비교한 것은 3번 노아의 홍수입니다. 9번 다니엘서 2장의 이상 가운데 돌나라가 의미하는 것은 3번 하나님의 왕국. 10번 다니엘서 2장의 돌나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손으로 떼어낸 돌이다. 1번 틀렸습니다. 신상에 발을 친다. 온 세계에 가득하게 된다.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 11번 재림 때 일어날 일이 아닌 것은 죽었던 의인들의 부활, 산성도의 변화, 불신자들의 죽음. 그런데 3번 사단의 영원한 멸망은 아니죠. 12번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가 연합할 것이다. 틀렸습니다. 13번 천연계의 재난과 그 발생연도가 잘못된 것은 리스본의 대지진 1755년, 유성소나기 1834년, 아이티 대지진 2010년, 북미 대륙의 흑암은 1780년 5월 19일 흔히 역사적으로 암흑일이라고 알려진 날입니다. 14번 임박한 재림의 때에 일어날 종교계의 징조로 옳지 않은 것은 복음의 세계적 전파, 거짓 그리스도의 등장, 종교 자유의 쇠퇴. 가톨릭의 사도권 포기인 2번은 틀렸습니다. 재림의 정확한 시기를 아는 이를 모두 고르시오. 1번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16번 재림을 준비하는 자세로 마태복음 25장에 기록된 세 가지 비유가 아닌 것은 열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의 비유는 맞지만 탕자의 비유는 아니죠. 17번 그리스도의 재림과 관련된 비유는 2번 열처녀의 비유. 18번 재림이 지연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더 많은 사람이 회개하기를 바라심임을 기록한 성경절은 베드로후서 3장 9절인 4번입니다. 19번 재림 전에 외쳐질 세천사의 기별이 기록된 성경장은 계시록 14장 4번이죠. 이사야 25장 9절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21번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는 말씀이 기록된 책은 누가 기록하였는가? 1번 누가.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계시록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보기 중에서 그리스도의 재림하시는 광경을 설명하는 성경절을 이으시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은 가청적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은 실제적인 것, 계시록 1장 7절은 가시적인 것, 다니엘서 2장 32절 35절은 비협 격변적인 사건, 사일전 5장 2절은 갑작스러움, 마태복음 16장 27절은 영광스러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4번 죽은 자들이 부활할 때는 정신과 마음과 육체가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한다. 맞습니다. 25번 로마의 통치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였는가? 4번 BC 168년부터 AD 476년. 26번 마태복음 24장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27번 히브리서 9장 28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히브리서 9장 28절. 28번 그리스도의 재림은 실제적이며 직접적이며 가시적이며 세계적이다. 맞습니다. 29번 세상을 기만할 악의 세력의 삼중연합은 무엇인가? 용, 짐승, 거짓 선지자. 30번 그리스도의 재림의 확실성 중 옳지 않은 것은? 성경의 정언, 초림이 증가하는 보증. 4번 그리스도의 하늘에서의 봉사. 3번 아마겟돈 전쟁은 아닙니다. 31번 요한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계시는 하늘의 성소가 구원의 계획에 있어서 중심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준다. 32번 마태복음 24장 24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33번 예수님의 재림은 살과 피가 있는 몸과 개체가 있는 존재이신 분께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영적인 존재로 오는 것이다. 틀렸습니다. 34번 재림의 확실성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홍수 후에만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에 죄악이 종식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틀렸죠? 2번 예수님 자신이 직접 내가 오겠다고 말씀하셨죠. 3번 그리스도께서 초림하셔서 죄와 사단에 대한 결정적 승리를 얻지 못하셨다면 우리는 그분이 다시 오셔서 사단의 지배를 종식시키고 세상을 회복시킬 것을 믿을 근거가 없다. 4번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1000년 전에 시편 기자는 주께서 당신의 백성을 모으기 위해 오실 것이라고 말했다. 자, 35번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온다는 성경 장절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입니다. 36번 바울이 그리스도의 오심을 도적이 오는 것에 비교한 것은 그분께서 비밀리에 볼 수 없는 모양으로 오신 것을 가리킨다. 틀렸습니다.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철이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진흙이요. 2번입니다. 38번 하나님께서 금속 우상에 대한 꿈을 주시고 세계 역사의 개요를 제시해 준 왕은 1번 느부갓네살 왕이죠. 39번 그리스도의 강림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의인들은 썩지 않을 불멸을 입고 일어날 것이다.
맞았습니다. 40번 예수님의 재림시에 참여할 자는 누구인가? 3번 부활한 각 시대의 성도들과 살아있는 성도들. 41번 재림을 예고하는 첫 징조는 그리스도의 승천 후 몇 년 이상이 지난 후에 나타나는가? 1번 1300년. 42번 재림을 예고하는 천연계의 징조 중 옳지 않은 것은 땅의 증언, 해와 달의 증언, 별들의 증언. 1번 바다의 증언은 틀렸습니다. 43번 천연계에 나타난 징조의 시기로 옳은 것은 3번 1260년 동안의 핍박의 끝. 44번 1755년 11월 1일에 일어난 가장 큰 지진은 4번 리스본 대지진. 45번 북미 대륙의 흑암이 일어난 연도와 일자는 1780년 5월 19일입니다. 46번 1260년 기간의 끝에 치명적인 상처를 받으나 고침을 받을 것이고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를 것이다. 오늘날의 세계의 도덕적 지도자라고 불리는 사람은 누구인가? 로마 교황. 47번 세상의 범죄와 부도덕 행위를 증가시킨 원인은 무엇인가? 1번 세계적인 범죄의 증가, 2번 성의 혁명. 이것이 범죄와 부도덕을 증가시킨 원인이었습니다. 48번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니라. 마태복음 14장 36절. 49번 열처녀의 비유에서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50번 계시록 14장 6절 11, 16절 참조하셔서 답하면 되겠습니다. 홍수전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보내셔서 홍수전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멸망을 알려주셨다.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오심을 위하여 세상을 준비시키고자 경고의 삼중기비를 보내고 계신다. 51번 다음 성경절의 장절은 무엇인가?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계시록 19장 16절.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살아있는 의인들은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된다. 53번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초림하실 것이 예언된 것처럼 그분의 재림도 모든 성경을 통하여 예언되어 있다. 54번 하나님께서 홍수전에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에 죄악이 종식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준 사람은 4번 에녹입니다. 55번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1000년 전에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모으기 위하여 오실 것이라고 예언한 책은 3번 시편입니다. 56번 하나의 세계 제국을 건설하고자 시도한 사람들 중 포함된 사람이 아닌 것은 1번 헬렌 켈러죠. 나폴레옹, 찰스 5세, 카이저 빌헬름은 세계를 통일시키려고 애썼던 사람들입니다. 57번 재림 침례 요한이 초림의 길을 예비한 것처럼 재림운동은 계시록 14장의 마지막 호소를 전함으로 재림의 길을 준비한다. 58번 세계적 복음 전파는 반드시 참 그리스도교의 힘찬 성장을 가져온다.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59번 열 처녀의 비유에서 등과 기름이 표상하는 것은 등은 하나님의 말씀, 기름은 성령, 1번이 맞습니다. 60번 재림이 있을 세 가지 사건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부활하고, 2번 새 예루살렘이 이 땅에 내려오는 것은 아닙니다. 3번 살아있는 성도의 승천, 불신자의 죽음. 자, 61번 해와 달의 정원을 회고한 사람 중 아닌 것은 3번 웨스트코트가 아닙니다. 티모더 드와이트, 사무엘 윌리엄스, 사무엘 테니. 예, 혹시 잘 모르겠거든 혹 의문 있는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이 시험 문제들은 대부분 기본교리 28 내용을 토대로 뽑은 것입니다. 자, 62번 예언 연구의 동기가 된 사건은 무엇인가? 1번 리스본 대지진입니다. 63번 마지막 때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어떤 시련이 가해질 것이 예언되어 있는가? 기역, 매매를 못하게 한다. 짐승에게 순응하기를 거부하는 자들은 사형에 직면하게 된다. 1번입니다. 64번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에 1절과 5절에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올 것을 예언하였다. 말세에 나타날 징조 중 옳지 않은 것은 돈을 사랑한 부모를 거역함, 감사하는 것은, 감사하지 아니하는 것은 말세의 징조이죠. 자기 스스로 회개함 아닙니다. 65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2번입니다. 66번 다니엘서 2장의 예언 중 마지막에 우상을 쳐 무너뜨릴 돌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4번 산. 67번 그리스도의 재림을 온 세계가 알게 된다는 묘사에 덧붙여 그분의 재림이 눈으로는 물론이요 그 소리에 의해서 알려진다는 것이 성경상의 주장이다. 맞습니다. 68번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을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온다고 묘사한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69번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시는 동안 곧 로마가 지배하고 있을 당시에는 모든 나라를 부서뜨리는 돌나라가 이미 이르렀다. 틀렸죠. 70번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에서 세계를 복음화시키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진행하는 사업 중 옳지 않은 것은 의료사업, 출판사업, 교육사업. 4번 요식업 사업은 아닙니다. 71번 마지막 때의 교황권의 융성은 그리스도교회에 큰 타격을 줄 것인데 그때 일어나는 현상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선지자의 음성이 들림, 옳지 않습니다. 예배가 강요당하고 경제적 위협으로 예배 형식, 경제적 위협으로 압력을 가하고 순응하기를 거부하는 자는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72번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광경을 묘사한 것이 아닌 것은 1번 몸과 개체가 있는 모습으로 오심, 2번 각인의 눈이 그리스도를 봄, 3번 불시에 오실 것임, 4번 의인들은 비밀스럽게 휴거됨, 비밀 휴거는 아닙니다. 73번 그리스도교 안에서 영적 쇠퇴와 불법의 사람의 융성은 교회 안에서와 신자들의 생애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차츰 등한히하게 했다. 74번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는 성령의 지도 아래 엄청난 선교수단들을 통하여 우리 시대에 세계를 복음화시키는 목표를 실현하고 있다. 75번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고린도전서 15장 55절. 76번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누가복음 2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77번 오늘날 성은 우상화되고 정절과 순결에 대한 제약이 깨트리게 되자 부도덕이 창궐하게 되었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성의 혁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충격적인 이혼율의 증가, 개방결혼, 배우자 교환 등의 탈선, 저출산 문제. 4번은 아니죠.
78번 마태복음 25장 열 처녀 비유에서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문을 열어달라고 요청하였을 때 주님은 어떻게 답변하시는가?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79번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예수님을 구주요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분의 율법의 요구를 거절한 자들이 하는 말은 무엇인가? 2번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오라. 80번 그리스도께서 예언하신 그때의 정확한 순서대로 나타난 땅과 해와 달과 별들의 이 독특한 증언은 많은 사람의 주의를 초림에 관한 예언으로 향하게 됐다. 초림이 아니라 재림이죠. 틀렸죠. 81번 다니엘서는 마지막 때의 예언들이 개봉될 것이라고 알려주는데 그 시기는 언제인가? 1번 AD 1798년 북방이 사로잡힘으로 1260년간의 통치가 끝났을 때입니다. 82번 그분이 오실 때 죽었던 의인들은 함께 영광스럽게 변화되어 하늘로 승천할 것이다. 그러나 불의한 자들은 죽을 것이다. 83번 누가복음 21장 28절에서 31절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줄로 알라. 1번입니다. 84번 바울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온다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 3번 도둑이 오는 것처럼 예기치 않게 오신다. 85번 재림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배교의 연합체인 바빌론을 멸하실 것이다. 2번입니다. 86번 짐승의 표를 강요한 데 대한 책임이 있는 세력들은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질 것이다. 그리고 나머지 악인들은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금에 죽을 것이다. 맞습니다. 87번 성경의 마지막 말이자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은 무엇인가? 3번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88번 재림하신 예수님은 자는 성도들을 무덤에서 일어나라고 부르시고 천사들에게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라고 명하신다. 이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던 의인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89번 열처녀의 비유에서 한 무리는 신랑을 맞을 준비를 갖추지 못했다. 그리고 문이 닫히고 어리석은 처녀들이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부르짖었을 때 신랑의 대답은 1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90번 약 700개의 언어와 1000개의 방언들을 사용하는 교인들을 가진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는 204개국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다. 맞습니다. 91번 재림의 시간은 알려주시지 않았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권면을 받고 있다. 92번 전례 없는 규모의 기근은 그리스도의 오심이 임박했음을 분명히 알려준다. 맞습니다. 93번 그리스도의 재림은 인류를 그분과 그분이 주시는 구원을 받아들인 자들과 그분에게서 떠나간 자들 모두에게 중대한 사건이 될 것이다. 맞습니다. 94번 성경은 그리스도의 강림의 광경과 목적을 나타내주는 반면 징조들은 서술하지 않는다. 틀렸지요? 수많은 징조들을 알려줍니다. 95번 느부갓네살의 금속 우상의 꿈에 대한 해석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금머리는 바빌론 제국을 상징하죠. 예언 그대로 로마를 계승한 제국은 있었다. 제국이 아니죠. 2번이 틀렸습니다. 3번 뜨인 돌은 그리스도의 영광의 나라를 나타낸다. 메대 바사의 통치 기간은 BC 539년부터 BC 331년이다. 자, 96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의 부활은 살아있는 의인들이 주님과 함께 하늘로 끌어올린 후에 살아난다. 틀렸습니다. 97번 계시록 14장 6절 7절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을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계시록 14장 6절 7절. 98번 보기의 설명에 맞는 재림의 광경은 무엇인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분은 능력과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의 천사들과 함께 오신다. 사도 요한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영광을 가장 극적인 방법으로 묘사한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백마를 타고 무수한 하늘 군대를 거느리고 오신다고 묘사했다. 영광스러운 재림을 묘사해주고 있죠. 99번 성경은 의인들과 악인들이 동시에 그분의 오심을 목격할 것을 분명히 알려준다. 맞습니다. 100번 다니엘서 2장에 나타난 뜨인 돌, 즉 돌나라가 이르는 시기는 그리스도의 재림 때입니다. 4번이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의문 나는 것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